한적하네. 아직 일러서 그런가? 여기 길거리 사람 엄청 많은데. 나 여기도 가보고 싶었는데. 여기 양조장. 여기 양조장이더라고. 음, 춘풍 양조장. 쓱 한번 이따 들려볼까? 나 약수 최근에 한 달 반 전에 왔나? 한 달 반 전에 왔을 때도 지금 가려고 하는 집, 처갓집? 이북식 찜닭에서 약속이 있어서 그때 오랜만에 약수도 먹고, 사실 약수도 집 근처긴 한데 크게 자주 오진 않는 것 같아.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간판이 없어요, 이 집은. 어떻게 이런 주택가 사이 뒤 블럭에 이런 식당이 있을까? 어? <laughs> 이런 씨. <laughs> 제길. 뭐지?
여기 어떤 집이에요?
아, 여기 이북식 찜닭 하는데 닭이랑 부추? 부추 쪄가지고 올려가지고 다대기 같은 양념장에다가 겨자넣고 이렇게 해서 찍어 먹는 집인데, 근데 이 약수역에 왜 이북식 찜닭집이 유명한 데가 꽤 있어요. 뭐 춘천 막국수도 있고 진남포랑 만포?
어,
뭐 이렇게 한 네 군데 유명한 처갓집 이 집 포함해서 네 군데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 가운데 크게 평상 있고 뭐 주택인데 안 건드려가지고 그냥 테이블만 놓고 장사하시는데, 어, 왜 오늘 안 하실까? 큰일이네.
딴 데 가야죠 뭐.
원래 여기서 먹고, 여기가 약수니까 여기서 먹고 한 블럭 걸어가면 사거리 하나 걸어가면 청구역인데 거기에 포장마차 가려고 했는데, 그냥 오늘은 아까 가다가 그 막걸리집 촬영되면 막걸리 한 잔 먹고 청구역으로 바로 갈까요 그냥?
그렇죠.
아, 이 집은 그냥 술만 파는 데인가?
저희 여기는 이제 춘풍양조장이라고 하는 곳이고요. 앞에 보이는 네 개의 탱크에서 술이 발효가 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만드는 술은 이제 한국 술, 우리 술을 만들고 있고, 저희 가장 큰 특징은 이제 한국의 제일 오래된 양조장인 전라북도에 있는 번암주조라는 곳이 있는데, 번암주조의 기술을 에이아이로 만들어서 에이아이로 술을 만들고 있는 양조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 에이아이로 막걸리를 만들어요? 어, 에이아이 시스템으로 술을 만들어요?
탱크마다 이렇게 센서들이 박혀 있어요. 이 센서들을 통해서 발효 과정에 영향을 끼치는 모든 요소들을 초단위로 측정하고 있고요.
오,
그 측정된 데이터들을 오래된 양조장의 노하우를 기반으로 술을 만들어 나가는 곳입니다.
뭐, 뭐지? 야, 여기 뭐야? 와, 막걸리 파는 데 같지 않은데? 여기 식사도 있어요?
네, 저희가 앞집을 인수해가지고 그쪽에서 스탠딩 형태로 잔술이랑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준비 중에 있고요.
아, 여기는 그냥 오, 오, only 그냥 술만 테스트 할 수 있는 데구나.
네, 네, 무료로 시음하고 투어도 가능하고 뭐 그런 것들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사갈 수도 있고요.
네, 당연합니다.
너무 고급진 데 같다. 약간 오마카세 식당 온 느낌인데? 우리 촬영했던 데보단 격이 좀 많이 높다, 야.
자, 위에 맑은 술.
와, 이게 충, 이 춘풍 막걸리는 시중에서는 여기밖에 못, 못 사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여기 이제 새로운 브랜드를 위해서 춘풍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새롭게 발효해가지고 만드는 술입니다.
음. 어때요? 맛있네요. 맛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완전 발효라고 저희가 이름 붙인 발효 방식으로 발효의 구십오 퍼센트까지 발효를 끝내고 병에 담아서 흔들어도 터지지 않고 숙취랑 이런 메스꺼움 같은 것들이 없다라고 하면 거짓말이고요.
아, 어, 음, 음, 어, 맛있는데 위에만 먹어도?
저희가 최소화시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흔들어서 좀 맛보여드릴게요.
음, 가볍네, 근데요. 그냥 묵, 막 이렇게 막 묵직, 예, 묵직한 느낌은 아니네요.
발효 기간이 길다 보니까 네, 부드러운 게 이제 가장 큰 육 도입니다.
부드럽네요. 이건 몇 도예요?
일반적으로 드시는 막걸리와 가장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육 도. 음, 이건 뭐예요? 똑같은 거 아닌가요?
이제 여기서 만드는 기술을 저희가 디지털화 해가지고 일 층에서 만들고 있는 술이고요. 발효를 다 끝내면은 한 십이 도에서 십팔 도 사이 술이 나와요. 거기에 물 타서 육 도로 맞추고 물 타서 구 도로 맞추고 물 타서 십이 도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육 도까지 낮추면은 밍밍하잖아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감미료를 넣는데 옛날에는 사카린, 요즘은 아스파탐. 저희 같은 경우는 좀 건강 신경을 쓰려고 스테비아라고 허브 추출물 그거를 사용하고 있고요.
아, 스테, 왜요? 그럼, 아, 이거는 구 도짜리 막걸리인 거예요? 이건 라벨이 없네?
네, 요거는 아직 저희가 판매 준비 중이고요.
또 출, 아, 출시 안 된 거예요?
일단 한번 맛 한번 보시라고.
어. 음, 살짝 묵직함이 있는데 끝맛에 신맛이 엄청 많네요, 산미가.
네네. 그래서 민감하신 분들은 여기서 과일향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맡으시는데 가장 많이 맡으시는 게 뭐 바나나, 메론, 참외, 아니면 사과나 배 많이.
어. 여성분들이 좋아하겠다. 상큼하네. 아, 근데 갑자기 둘째 깡술 먹네?
와인 마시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요. 요즘 막걸리도 이런 잔에 먹더라고요.
막걸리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발효요.
어? 어떻게 이렇게 잘 아시지? 보통은 이제 쌀이나 물이나 누룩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아니, 뭐 쌀이랑 이런 것들은 워낙 다들 좋은 거, 물론 뭐 워낙 다 좋은 건 아니라도 그 기본적으로 좋은 걸 쓰시는데 이제 발효의 기술의 차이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맛의 차이.
와, 어, 이렇게 대답하신 거 처음 봐서 약간 당황스러운데요.
아니, 아니 와인도 숙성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뭐 오크에 어떻게 숙성하고 뭐 이거에 따라 맛이 전혀 달라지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럼 저희는 그 발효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걸 이제 많이 고민을 했거든요.
음, 음, 음. 와, 근데 이거 끝맛 진짜 말씀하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바나나 향이 확 느껴지네.
음, 근데 왜 약간 벌거벗은 주류사도 아니고 세계사처럼, 와, 말씀 되게 잘하시네요.
제가 유튜브를 좀 하고 있어가지고요.
아, 개인적으로 유튜브를 하세요?
술덕후라고 하는 이십만 유튜브 채널이거든요.
아, 선배님, 선배님이시네, 선배님. 아, 개인 유튜브를 하세요?
네, 하다가 이제 이 프로젝트가 너무 멋있고 함께하고 싶어서 그 유튜브는 은퇴 선언했고요.
이십만? 대- 이거 대표님이랑 어떤 관계신 거예요?
어, 대표님은 해외 막걸리 에이아이 양조 설비를 수출하는 기업이에요.
아, 술을 수출한다기보다 이런 설비를.
많이 하시고 설비를 수출하는 거죠. 근데 설비가 해외에 나가면은 전문 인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전문 인력 키우는데 뭐 엄청 시간이랑 돈이랑 노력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음,
그거를 에이아이로 해내는 거죠.
이런 건 도대체 얼, 얼마나요, 막걸리는? 그냥?
요거는 칠천 원이고요.
칠천 원.
요거는 비매품이라서 아직 가격 책정 안 되는데 요거는 한 병에 십이 도는 오만 오천 원에 판매 중입니다.
아직 책정이 안 되시고. 이걸 베이스로 조금 맛이 변형시키면서 그 맛을, 내가 원하는 맛을 찾아서 만들어 주시는 거구나.
그럼요. 여기서 그게 가능한 게 저희 설비죠.
음.
지금은 이제 점점 완성시켜 나가는 단계고 더 큰 미래에는 미국에 갈 건데 네가 미국 사람들 입맛 분석해서 거기에 맞는 술을 만들어줘. 그때 술을 만들어내는 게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고요.
이거 지금 따라 주신 거죠?
네, 요거는 이제 마지막 십이 도 흔든 겁니다.
섞은 거. 음, 단맛도 많이 오고 신맛도 있고 바나나 향도 가- 강하고 맛있어요. 이것도 맛있네. 점점 진한 걸로 가니까 이게 살짝 잊혀지긴 하는데 이걸 이것도 약간, 예.
이제 이거 드셨는데 요거 드시면은 요 맛이 안 나요, 이제.
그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너무 라이트하니까.
네, 맞아요.
예. 이것도 맛있었는데 점점 올라가니까 확실히 이게 뭔가 임팩트들이 오는 부분들이 많아서 저는 구나 십이가 좀 맛있긴 하네요.
근데 왜 이- 여기 동네에 하셨어요?
해외에 수출하기 위한 회사잖아요. 여기도 술 파는 양조장이 아니고 이런 설비를 느끼고 맛보고 아, 나 이거 설비 가져갈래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 모델하우스 같은 공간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오기 쉽게 여기서 남쪽으로 조금 가면은 강남, 압구정 이런 곳들이 있고 위로 조금만 가면은 종로라던가 그런 역사적인 공간 많고 옆으로 조금만 가면은 이태원, 한남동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쪽에 찾아온 외국인들이 언제든 잠깐 틈을 내서 보, 보러 올 수 있는.
음. 어, 이거 맛있다. 춘풍 매력 있네요. 음. 아. 바로 청구역 골목 안에 있는 포장마차인데 이 집도 안지 조금 됐어요. 뭐 그렇게 오래된 집은 아닌데 안주 하나하나가 다 맛있더라고요. 네, 근데 이 집이 좋은 게 보통 맛집 같은 데 가면 김치 먹어보면 이 집이 맛집이다, 음식을 잘한다 알잖아요. 근데 이 집에서 주는 김치가 뭐 흔, 흔한 데서 주는 뭐 알타리 김치, 뭐 갓김치, 배추김치가 아니라 다른 생소한 김치 재료를 갖고 김치를 해서 내어주시더라고요. 그런 반찬에 대한 매력도 있고 기본적인 뭐 술안주하기 좋은 안주들이 많아요.
오늘은 뭘 먹어야 되나? 선생님, 오늘의, 오늘의 김치는 뭐가 있을까요? 그때 우리 왔을 때 먹었던 김치가 뭐였죠? 그거? 새, 새로운 거 무슨 이파리 같은 걸로 뭐죠?
네. 아, 산마늘, 산마늘 김치.
아, 맞아. 산마늘?
산마늘?
영엄마, 산마늘 내가 한번 말아줘도 될까요?
뭐 희한한 걸 주시더라고.
아, 예, 예.
김치를 주시더라고.
아, 말아주시는 거.
아, 이거 사장님 또 하는 것도 현란하게 하신다. 몸 단단하시잖아요.
보토, 보톡스라지, 보톡스.
몸, 몸에다 보톡스를 마셨구나.
아니, 아침 저녁에 맞으면 돼.
몸 이렇게 술 좋아하시는데 배도 안 나오시고
아유, 배에 힘주고 있어, 근데.
팔뚝 봐봐요. 아, 운동을 많이 하셔가지고.
아.
오프너.
오프너 사장님 오늘 약간 좀 어수선하신데요?
당황했어요.
네.
오케이.
음. 아, 맛있겠다. 슬러시.
오. 오.
사장님이 약간 맥주가 많은 스타일이에요.
어.
자, 아니, 자.
어우,
어우,
어, 감사,
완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우, 이빨 쉬어. 내가 타서 너무 잘 탔네.
어우, 맛있는데, 어우, 이실이고, 어우,
어우.
어, 이 맛이 먹는 거야.
어우. 사장님 죄송한데 이거 손 좀 대봐도 돼요?
아우, 뜨거워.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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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있죠.
어, 좋, 좋은데?
아니, 저, 저는 좀 딱딱하죠.
어, 좋아. 어, 어유.
운동하니까.
어우, 어우, 딱 나와. 각이 잡혔는데?
어, 그럼요. 네.
어, 보톡스 많이 맞아요?
아, 아니, 나 닭가, 닭가슴살 많이 먹어서.
<laughs> 어우, 조, 아, 운동은,
저 의학의 힘은 빌리지 않았어요, 사장님. 예.
음,
진짜 동안이시다.
어, 수육. 수육이 누리끼리 하네, 사장님?
있잖아, 우리 집 울금.
울금.
울금으로.
어, 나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원래 이렇게 나왔었나? 어, 이, 그래요. 이거, 이 김치. 이게 뭐였죠?
응, 산마늘.
산마늘.
응, 이거 산마늘.
사모님 오시니까 조용하세요.
항상, 항상 좀 조심해.
된장에 우리 우리 집 간장에는
아, 사장님 왜 자꾸 갑자기 쭈구, 쭈구리처럼 계세요? 이게, 이게 어깨를 쫙 펴고 계시더니.
<laughs>
그러니까 남자들은 다 이렇게 되더라고. 이게 뭐 크게 잘못한 거 없는데도 왜 이렇게 와이프라는 사람이 오면 이렇게 주눅, 주눅이 들죠?
아니, 아니, 아, 장수원 씨는 와이프, 장수원 씨는 와이프한테 안 그래?
아, 저도 뭐 집에 돌아오면 항상 똑같죠. 주말에까지 술 먹으면 아마 사장님처럼 그렇게 잡혀 있을 거예요.
아, 나는 주말에 먹게 돼, 주말에.
주중에 가게 오셨을 때 손님이 몇, 몇 잔씩 주면 그냥 그 정도만 드시는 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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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안 먹다가 특별한 이게, 이제, 이게 에이스 오면은 이제 한 잔씩 먹어요.
아, 에이스. 왕놀부포차 에이스. 아우, 드셔보시죠. 보쌈. 여기가 김치를 잘하는 집이에요. 뭐 다른 것도 잘하지만.
아니, 그래요.
음, 김치. 김치 왜 이렇게 맛있지, 사장님? 나 오랜만에 보쌈 먹어서 그런가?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이게 맛있어요? 어, 나는, 나는 별로야.
사모님이 담근 거, 사모님 안 계시다고.
나 이제 마늘 있을 때 맛있다고 막 또
근데 보통 보쌈 김치는 이렇게 익은 거 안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 익은 건데 맛있네.
살짝 익었지, 살짝.
음.
야, 이거 김치만 먹어도 술안주 된다, 이거 두 개만.
음.
진짜 맛있어요?
네.
하나, 하나, 하나.
어, 김치 맛있는데?
음.
산마늘? 아니, 모, 모든 사람들이 다 맛있다고 그러는데 사장님만 마, 왜, 왜 입맛에 안 맞는다 그러지? 사모님 불러야 되나?
네.
그러지 마.
<laughs>
나, 나와, 나와 만나면 꼰투 하자 그래갖고.
음. 이 집 진짜 김치가 맛있어요. 아.
맛있게 먹으니까 좋네.
음. 나 오두리치기 맛있더라고요.
어.
음. 오징어 두루치기인데 두부, 오징어 두부 두루치기인가? 근데 난 이거 양념이랑 수저로 떠먹는 게 맛있더라고. 이게 되게 맛있어요.
네, 그런 댓글 보면 저도 기분이 좀 좋더라고요.
두부랑 양념이랑 해서 오징어랑. 음. 음, 술 한잔하기 딱 좋잖아. 음, 안주가. 음. 아, 근데 잔치국수가 김치가 맛있으면 뭐, 뭐 끝났죠 뭐. 김치 맛있는 거 먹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김치 올려서 먹어야 된다 이거는. 양념 너무 맛있어.
멘트가 너무 사투리인데도 너무 웃긴 거야.
이런 집 진짜 숨은 고수인데 여기 막 이렇게 줄 서는 집도 아니고 아는 사람들만 오는.
여보세요?
아, 나다.
어?
나라고.
어, 형님.
뭐하니? 닭발 포장하니?
어, 맞아, 맞아, 맞아. 도장 배달이 많이 들어와, 밖에.
배달 왜 많이 들어와? 다 우리 채널 때문이니?
어, 맞아요. 장수원해요 때문이다, 이거. 너무, 아, 진짜 최고다. 장수원해요 때문에 나 진짜 미치겠다, 장수 알더라고.
어, 나 여기 뭐 촬영하고 있어.
어딘데요? 또 무슨 촬영하는데 누구랑? 형, 다른 사람이랑 막 그 촬영하면 그 조회수 안 나온디.
여전히, 여전히 건방 떠는구나. 첫 회 거 니 거 십만 넘었다고?
아, 맞지, 맞지. 감사, 항상 그 울산 분들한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울산 분들이 봐준 거다. 너 때문에 봐준 게 아니라.
맞지, 맞지. 울산 때문에 봐준 거지, 형.
울산 편이 크게 재미없었지만 울산 편이 의리로 사람들이 많이 와주대.
그러니까 이번에도 그렇게 한다니까요, 무조건.
뭐 이번에도 어디 가는데?
보라카이.
뭐 보라카이 가니?
카이. 헤이, 이거 보라카이. 참, 뭐 하나.
와이프한테 허락받았다 카이?
그래, 그랬다, 카이. 그래가 바로 보라카이.